삼십에 십 센티미터 두 장을 재단했고요. 끈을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두 장을 안녕. 그리고 겉과 겉끼리 이렇게 한 다음에 어, 이제 창구멍을 한쪽에다가 살짝 내겠습니다. 이만큼 와서 한 오 센티미터 와서 오 센티미터만 남겨놓고 쭉 박음질 하겠습니다. 대박음질 하시고요. 밑에 원단 약간 펴주시고요. 이거를 좀 좁게, 지금 몇, 한 이 점 오 센티미터거든요. 얘를 예쁘게 그냥 이렇게 해서 살짝 반 접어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납작해서 좀 이렇게 작게 잡아줄게요. 이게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러면 얘를 여기다 놓습니다. 여기에 놓고, 이게 중앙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면 이쪽 거 이렇게 해서 중앙에다 놓고요. 그리고 이쪽 거 이렇게 중앙에다 이렇게 이 작업입니다. 이 작업을 해서 놓고, 그리고 끈을 웬만하면 중앙에 쪽에 잡아 놓고요. 얘를 중앙으로 밀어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네, 뒤집습니다. 창구멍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끄집어낼 거예요. 이렇게 할 거거든요. 네, 공구르기로 창구멍을 막아주겠습니다. 창구멍을 공구르기로.